아멘. 오늘은 사순절 둘째 주일입니다. 예, 예수님이 부활하시기 전 기준으로 사십 일 전부터 예수님의 고난을 기념하는 절기죠. 사순절. 제일 좋기는 우리가 예수님의 입장이 되면 얼마나 참 고통스러웠을까 하는 것을 실감할 수 있지만 우리가 그렇게 할 수는 없지 않습니까? 예, 불가능합니다. 대신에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성경책을 주셨습니다. 성경을 읽음으로 우리가 예수님의 고난을 경험할 수가 있는 거죠. 육십육 권 성경 안에 자세히하게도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신약과 구약 성경 육십육 권의 내용은 그런 것 아닙니까? 우리가 하나님께 죄를 범하여 에덴 동산에서 추방당하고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멀어지며 이웃과의 관계도 멀어지고 죄로 말미암아 죄로 말미암아 원수 원수 원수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는 그 죄값을 우리에게 돌리지 아니하시고 엉뚱한 제삼의 우리 예수님에게, 하나님의 아들 되시는 예수님에게 우리의 죄를 뒤집어 씌우시고 그 아들 예수를 죽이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죄를 정결하게 하시고 다시 예수님을 믿는 사람과 함께 하나님이 화평하시고 화목하게 하시고 영생을 주신다는 말씀. <clears throat> 제가 방금 읽은 이 요약해드린 거는 성경 육십육 권을 요약한 것입니다. 더 들어가 보면 구약 성경은 바로 이 구원 사역의 설계도입니다. 설계도. 성경의 용어대로 말하면 그림자. <clears throat> 신약 성경은 그 그림자의 본체며 그 설계도가 구체적으로 실현되었다는 것을 증거하는 책이 신약 성경이죠. 구약 성경을 여러 내용이 방대합니다만은 가장 압축해서 보면 <clears throat> 이해하기 쉬운 것은 제사 제도를 보면 됩니다. 제사. 제사 제도가 율법의 중심이며 구약 성경의 중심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구원하실 것이고를 잘 알려주는 게 제사 제도인데요. 그 중에 오늘 레위기 십육 장에 집중적으로 기록되어 있는 제사가 있으니 대속죄일 제사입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대속죄일 제사. 칠월 십일입니다. 이스라엘 달력으로 칠월 십일이요. 우리 카렌더로 말하면 양력으로 구월 중순쯤 됩니다. 히브리어로 욤 키푸르라고 말합니다. 대속죄일.
여러분도 어려서 보면 요즘에는 목욕탕 시설도 많고요, 씻는 게 참 쉽잖아요. 옛날에는 시골에는 그게 어려우니까 일 년 동안이요, 몇 달 동안 때를 밀지 않고요, 아이들이요 밀어놨다가 예, 동지 섣달 금음 말입니까? 소죽소태 발을 푹 담궈가지고 때를 밀잖아요. 여러분 주부들도 <clears throat> 집에 청소할 때 보면 청소를 오랫동안 안 하면 먼지가 산더미처럼 쌓여있고 침대 밑에도 있고요, 구석구석에 예, 먼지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도 그렇습니다. 일 년 동안 지은 죄가 산더미처럼 많습니다. 개개인이 지은 죄 다 모아보면요, 어마어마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기가 막힌 날을 주셨습니다. 대속죄일은 무슨 날인고 하니 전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은 모든 죄를, 일 년 동안 지은 죄를 하루에, 하루에 다 용서함을 받는, 깨끗함을 받는 날, 대속죄일입니다. 대속죄일. 그러므로 이 대속죄일은 가장 중요한 절기입니다. 그래서 하루 종일 금식합니다. 지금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욤키푸르가 되면 전 국민이 금식합니다. 아침에 되면 사이렌이 울리고요, 전국에 금식이 시작됩니다. 그리고 오늘 읽지 않았습니다마는 레위기 십육 장 삼십일 절에 보니까 대속죄일은 안식일 중에 안식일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최고의 안식일이 대속죄일. 너무너무 중요한 날이고요, 이 날이 이 생명의 날입니다. 만약에 대속죄일 날 제사 드리는 데에 문제가 있거나 제속, 제사를 못 드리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치명타를 입게 되죠. 하나님과 관계와 이웃과의 관계가 끝나버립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일 년 동안 매일매일 기도합니다. 하나님, 금년 대속죄일도 잘 제사가 진행되도록 해달라고 기도하죠. 특별히 대제사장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그 제사를 집례하니까요. 그래서 대속죄일이 카운트하기 전에 약 한 이 주 전부터인가요, 대제사장은 격리 생활을 합니다. 성전 안에 격리된 방에서 사람도 만나지 않고요, 혹시나 죄를 지을까 봐요. 그만큼 중요하게 취급을 받는 그 기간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일 년 동안 지은 죄를 다 용서함을 받아야 되니 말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 대속죄일에 제물이, 독특한 제물이 나옵니다. 물론 대제사장과 그 가족을 위한 그 제사는 소를 바쳐서 피로 속죄함을 받고 그러지만 여기에 대속죄일에 등장되는 속죄 제물이 있으니 여러분, 무슨 제물일까요? 양일까요? 소일까요? 아닙니다. 염소입니다. 염소. 새끼 염소, 숫염소 두 마리.
숫염소 두 마리를 준비해서 대속죄일의 제물로 사용한다는 말씀. 여러분, 염소하면 우리도 이미지가 그렇게 좋지 않죠? 뿔이 납니다. 염소들 가만히 텔레비전에도 보면요, 자꾸 들이박습니다. 옆에 저기들끼리도 들이박고요, 팍 받아버립니다. 싸움을 너무너무 하루 종일 싸움꾼입니다. 염소. 그리고 염소는 음란의 동물입니다. 음란의 이미지입니다. 예, 서양의 신화에도 보면 염소 이미지는 음란의 이미지예요. 어쨌든지 이 염소는 이미지가 안 좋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제물이 되는 겁니다. 왜요? 왜요? 염소하고 사람하고 아주 비슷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양하고 비슷하고도 배웠죠? 우리 인간은 양과 같다고 배웠죠? 아니요. 염소하고 너무 같습니다. 염소. 염소하고 우리가 얼마나 비슷합니까? 얼마나 우리가 다투고요, 내 고집대로요, 얼마나 남을 괴롭힙니까? 그리고요, 음란하지 않습니까? 예, 염소를 제물로 삼는 이유가 굉장히 많습니다. 여러분, 소는 희생을 상징하죠. 양은 온유를 상, 온순을 상징합니다. 비둘기는 평화를 상징합니다. 염소는요, 염소는 수치와 죄악을 상징합니다. 염소의 이미지, 수치와 죄악을 상징하는 염소. 자, 이제 두 마리의 새끼 염소, 순염소를 놓고 이제 제비를 뽑아야 됩니다. 제비를 뽑는 것은 한 염소와 다른 한 염소를 하는 용도가 다르기 때문에 그렇죠. 먼저 하나님을 위하여 순염소 새끼를 뽑습니다. 그리고는 그를 죽여가지고 피를 하나님께 바쳐서 속죄를 하고, 이제 두 번째 염소를 뽑아야 되는데 두 마리가 비슷하거든요. 비슷한 쌍둥이 같이 똑같지 않습니까? 이걸 구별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위하여 뽑힌 이 염소는 빨간 실끈으로 목에다가 목에다가 이렇게 표시를 해서 묶어서 하나님께 드린 거라고 먼저 드리고, 이제 남아있는 염소는 어디에 드리느냐? 아사셀을 위하여 드린다는 말씀이 있습니다. 아사셀. 그 염소는 뿔에다가 실을 묶어가지고 표시해서 예, 제사를 진행하는 순서가 진행이 되죠. 여러분, 이 아사셀을 위하여 드리는 이 염소, 순염소 머리 위에다가 대제사장이 손을, 양손을 얹고 기도합니다. 먼저 오른손을 얹고 나중에 왼손을 손 위에 얹고 이 아사셀 염소 머리 위에 안수기도를 합니다. 안수기도를 왜 하느냐? 이스라엘 백성들이 일 년 동안 지은 모든 죄를 이 시간에 이 아사셀 염소에게 다 뒤집어 씌우는 거예요.
그래서 심각한 기도입니다. 신중한 기도입니다. 간절하게 대제사장이 혼을 다하여 안수 기도할 때에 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은 일 년 동안 지은 모든 죄가, 더러운 죄, 악한 죄, 음란한 죄, 우상 숭배한 모든 죄가 이 염소에게 옮겨지는 안수기도입니다. 안수기도. 그리고는 이제 아사셀을 위하여 이제 바쳐지는데요. 독특합니다. 아사셀은 뭐냐? 많은 사람들은 여러 가지 학설이 있습니다만은 아직도 정설로 굳은 것은 거의 없습니다. 광야에 거하는 귀신의 이름이 아사셀이라고 하는데 이거는 말이 안 됩니다. 그렇죠? 하나님께 드려야 되는데 어떻게 귀신한테 드립니까? 그런데 대부분의 학자들은 염소를 에즈라 그럽니다. 히브리어로 에즈. 그리고요, 예, 아잘 그러면 급하게 보내다, 급하게 가버리다는 뜻입니다. 다시 말하면 급하게 광야로 보내는 염소를 아사셀이라고 말하는데 이 학설이 가장 유력합니다. 자, 그런데 말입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이 아사셀 염소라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아사셀 염소라고요. 저와 여러분 태어났습니다. 주인 사랑을 듬뿍 받죠. 얼마나 예쁩니까? 어린 염소요. 그래 잘 자라나고요. 사랑받다가 이제 어느 날 어느 날 끌려갑니다. 제물로 이제 택함을 받아가지고요, 제사상으로 향하게 되잖아요. 성전으로 성전으로 향하고, 예, 아사셀을 이 염소가 된 이 염소 말입니다. 제 대제사장이 내 머리 위에 이 아사셀 염소 머리에 안수기도 하는데 가만히 들어보니까요, 기가 막혀요. 나는 죄를 지은 적도, 나는 그런 죄도 알지도 못하는데 아사셀 염소 입장입니다. 아, 말로 할 수 없는 온갖 더럽고 음란한 죄가 전부 대제사장 입에서 팍팍 나오는데 그게 전부 다 이 아사셀 염소한테 다 옮겨지는 거 있잖아요. 그렇습니다. 아사셀 염소 입장입니다. 졸지에 이 아사셀 염소는 이 세상에서 가장 더러운 염소가 됩니다. 졸지에 이 아사셀 염소는 이 세상에 가장 악한 염소로 됩니다. 음란한 염소로 됩니다. 그래서 그 시간부터는 이 아사셀 염소는 완전히 다르게 취급받습니다. 그 전까지는 주인 사랑받고 동네 사람 사랑받았는데요, 대제사장이 안수한 이후로부터는 악한 염소가 되고 더러운 염소가 되기 때문에 사람들에게 완전히 밟히고요, 잔인하게 다루어진다는 말씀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자, 이제 안수받고 나서는 안 죽습니다. 제물로 가지 않고 광야로 쫓겨가는데요. 독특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문제는 여기부터가 문제입니다. 안수 기도를 한 대제사장 안수 기도를 받은 이 아사셀 염소는 황금문 동쪽에 난 예루살렘의 동문으로 나가가지고 저 유대 광야로 예 쫓겨가고 거기서 마지막 죽음을 맞이해야 되는데 이제 동문으로 갈 때까지가 문제입니다. 대, 대속죄일 날 전 세계에서 모인 유대인들이 그 성전에 가득 차 있는데요, 그 마당이 꽉 들어차 있는데 사람들로 그 한가운데로 이 아사셀 염소가 지나가야 됩니다. 빨간 실로 뿔로 표시당한 안수받은 죄가 가득한 이 아사셀 염소가 사람들 가득 차 있는 한가운데로 통과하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그때 구경하던 그 유대인들이 뭘 하는지 아세요? 입에 담을 수도 없는 욕을 합니다. 이 아사셀 염소를 향하여 온갖 저주를 퍼붓습니다. 멸시합니다. 어떤 사람 발로 차버립니다. 뺨을 때려버립니다. 막 따라버린 거예요. 어떤 사람 흉기로 찔러버립니다. 왜요? 악한 아사셀 염소니까요. 죄 가득한 염소니까 막 다뤄버립니다. 막 다뤄. 채찍들도 합니다. 이 긴 이 길을 통과해야 마침내 황금문을 열 통해 가지고 광야로 가지 않습니까? 이 길, 온갖 수치와 모멸을 한 몸에 담고 가는 아사셀 염소, 우리가 이것을 알아야 됩니다. 여러분, 이제 동문 황금문을 나서서 질질 끌려갑니다. 산을, 감람산을 넘어야 가야 되고요. 저 동쪽 끝에 있는 유대 광야 끝에 가서 아무 인적도 없는 곳에 가서 버려집니다. 버려집니다. 다시 돌아오면 안 됩니다. 그래서 버려두고 밤에 추위와 맹수가 들끓는 광야에서 버려집니다. 그러다가 굶어 죽거나 얼어 죽거나 낭떠러지에 떨어 죽거나 사나운 이리와 사자가 밤에 나타나서 그 아사셀 염소를 갈기갈기 찢어 먹어버리는 처참한 죽임을 당합니다. 이걸 담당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아사셀이 이렇게 죽는 모습을 확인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아사셀의 염소가 죽임당하는 것을 확인 후에 대제사장에게 와서 보고합니다. 우리가 가서 저 아사셀 염소가 죽는 현장을 보고 왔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 대속죄일의 제사가 피날레가 되면서 온 이스라엘이 축제에 들어갑니다. 일 년 동안 지은 죄가 완전히 아사셀 때문에 다 용서함을 받았으니 얼마나 기쁩니까? 오늘 십 절 같이 읽습니다. 레위기 십육 장 십칠 절에 아사셀 염소를 어떻게 해요? 시작. 아사셀을 위하여 제비 뽑은 염소는 산채로 여호와 앞에 두었다가 그것으로 속죄하고 아사셀을 위하여 광야로 보낼지니라. 광야로요. 여러분, 황금문은 동쪽으로 갑니다. 동쪽을 향해 있습니다. 계속 가면 유대 광야가 나오고요. 마지막에 낭떠러지가 있는데요. 여러분 많이 들으셨죠? 시편 백삼 편 십이 절에 동이 서에서 먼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우리에게서 멀리 옮기셨으며라는 말씀. 왜요? 아사셀이 죄를 짊어지고 동쪽으로 갑니다. 계속 가가지고 죽죠. 그러면 죄를 없앱니다. 그래서 우리의 죄가 아사셀의 몸에 붙었다가 마지막에 아사셀이 동으로 동으로 가다가 우리는 서쪽에 있잖아요. 죄가 동에서 서에서 먼 것 같이 이렇게 우리의 죄가 용서받고 없어졌다는 말씀이 곳곳에 나옵니다. 성도 여러분, 왜 사랑의 하나님께서 이렇게 아사셀의 염소를 잔인하게 죽도록 했을까요? 왜요? 왜요? 그것은 바로 죄가 얼마나 무서운지를 알려주시기 위함입니다. 죄, 죄. 오늘 이 시대에 우리는 죄에 둔감해졌어요. 예, 죄에 마비가 되어 있습니다. 죄가 어지간한 죄 지어가지고는 심각하게 생각 안 하는 시대 아닙니까? 여러분, 죄는 하나님과 사람 사이를 원수로 만드는 무서운 존재입니다. 죄. 그리고 사람과 사람 사이도 원수로 만들어버립니다. 죄가 말입니다. 가깝게는 부부가 잘 살다가 부인이나 아내가, 남편이나 아내가 잘못하면, 죄 지으면 부부관계가 깨집니다. 죄 때문에요. 종류는 많이 있죠. 친구 사이도 죄를 지으면 서로 깨어집니다. 성도들 사이도 죄 때문에 깨어지잖아요. 죄가 무섭습니다. 죄가 무섭습니다. 임금과 신하 사이에도 역모죄를 지으면 삼족을 멸합니다. 죄, 죄가 얼마나 무섭습니까? 다 갈라내는, 다 쪼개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도 우리가 늘 예배 드릴 때에 신앙 고백하기 전에 죄 사함을 받도록 고백을 하지 않습니까? 죄의 고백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 죄는 반드시 값을 치러야 됩니다. 그래야 관계가 회복이 되죠. 회개해야 되고 사과해야 되고요. 민형사상 처벌받아야 됩니다. 벌금 내야 됩니다. 그래야 용서받고 관계가 회복되는 거예요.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죄. 놀라운 복음이 오늘 있다고 그랬죠. 대속죄일 칠월 십일 욤키푸르입니다. 아사셀 염소에게 우리 모두의 죄를 뒤집어 씌워서 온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를 이 아사셀 염소가 대신에 저주받습니다. 대신에 그 죄 지은 사람들을 대신하여 저주받고 심판받고 죽임당함으로 일 년 동안 지은 모든 죄를 용서받는 날입니다. 그래서 이 대속죄일이 지나면 비로소 이스라엘 백성은 다시 일 년 동안 하나님과 이웃과의 관계가 회복이 되는 거죠. 갱신이 됩니다. 일 년 단위로 말입니다. 이게 대속죄일의 놀라운 비밀입니다. 성도 여러분, 그러면 그러면 하나님은 구약의 아사셀 염소를 왜 우리에게 보여주고 대속죄일을 보여줬습니까? 여기요, 지금 여러분 짐작하신 분도 계시지만 아사셀 염소의 이 마지막 장면과 예수님의 모습과 딱 겹칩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바로 알고 예수님의 그 고난을 바로 알려면 아사셀 염소를 알아야 됩니다. 아사셀 염소의 행적과 예수님의 모습이 겹친다니까요. 요한복음 일 장 이십구 절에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을 보라 그랬죠. 이 어린 양은 대표적인 그 제물의 상징으로 양을 한 마리만 말했지만 그 안에는 아사셀 염소, 소 다 들어갑니다. 여러분, 세상 죄를 지고 간다 그러잖아요. 지고 가는. 세상 죄를 지고 가는 것은 아사셀 염소입니다. 말씀드렸죠? 성전 안에서 대제사장의 안수기도로 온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를 짊어지고 저 광, 광야로 광야로 죄를 짊어진 아사셀 염소가 죄값을 치르기 위하여 가는 거예요. 예수님 보십시오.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이 이 지고 가는 이 비아 돌로로사의 길도 똑같지 않습니까? 여러분, 하나 상식적으로 오늘 하나 상식 하나 배워가서 이미 아신 분도 계시지만 희생양, 희생양 그럽니다. 희생양. 정치인들도 많이 쓰고요. 여러분 주변에도 희생양, 희생양 쓰는데 영어 한번 사전 보세요. 희생양이 영어로 뭐로 되어 있는지 아세요? Scapegoat로 되어 있습니다. Scapegoat. 희생염소로 되어 있습니다. 희생염소로 되어 있는데 한국 사람들은 이걸 번역을 희생양으로 번역했습니다. 틀렸습니다. 희생염소입니다. 희생염소. 바로 여기서 나온 거예요. 아무 죄도 없는 순진하고 깨끗한 이 염소에게 세상 사람들이 죄를 뒤집어 씌워가지고 죽여버리는 거 아닙니까? 희생염소입니다. 따라합시다. 희생염소. 처음 말을 하죠. 희생염. 성경에서 말하고요. 영어도 그렇게 돼 있다니까요. 예, 희생염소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모습을 가만히 보십시오. 그는 죄가 없으시죠? 연한 순과 같습니다. 죄를 알지도 못합니다. 그렇죠? 그는 세상 죄를 짊어지고 예, 졸지에 죄인 중에 괴수로 취급을 당하셨습니다. 예수님요. 그의 생애를 보면요, 멸시천대받습니다. 조롱당합니다. 외롭습니다. 십자가의 길을 보세요. 십자가 가시는 예수님의 그 마지막 날 코스를 쭉 보시면요, 사랑하는 제자들에게 배반당하죠. 배신당합니다. 바로 아사셀 염소가 배신당하잖아요. 자기 집 주인이 그렇게 사랑할 줄 알았는데요, 어느 날 예, 버립니다. 너는 죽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죽음으로 몰아들 때에 이 아사셀 염소는 사람이라면 얼마나 배신감을 느끼지 않습니까? 베드로, 유다 제자들에게 배신당하죠. 예수님이 말입니다. 그리고 수만 명 앞에서 옷을 벗김을 당하고 홍포로 옷 가리킵니다. 이 아사셀 염소의 머리에 붉은색 실을 감았듯이 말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조롱당하십니다. 멸시당하시죠. 예수님 앞에 수만 명이 있지 않습니까? 그 앞을 예수님이 십자가 지고 가는데요, 사람들이 침을 뱉잖아요. 여러분, 누구한테 침 뱉음을 당해본 적 있습니까? 여러분 없잖아요. 예수님은 당하셨다니까요. 그리고 뺨을 맞잖아요. 수만 명 앞에 뺨 맞아보셨나요? 여러분, 예, 가시 면류관을 가지고 사람을 예수님 얼마나 놀립니까? 아사셀 염소, 아사셀 염소가 예수님의 그림자입니다. 그 수치스럽고 그 욕되고 치욕적인 그 코스를 예수님이 가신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그리고 이게 다 끝나면 성전 밖으로 끌어가잖아요. 여러분, 구약 성경에 나오는 모든 제물은 성전 안에서 죽습니다. 잡습니다. 그런데 요 아사셀 염소는 성전 밖에서 죽습니다. 예수님은 성전 문을 나가서 갈보리 산 언덕 위에 성전 밖에서 능지처참을 당합니다. 아사셀 염소와 너무너무 같지 않습니까? 성도 여러분, 아사셀 염소 같으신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는 자는 영원히 속죄함을 받고 하나님과 이웃과 화평을 누리는 영생을 얻게 하려고 주님이 그렇게 아사셀 염소처럼 그 길을 가셨다는 사실입니다. 왜 이 말씀을 전하느냐? 예수님 피, 예수님 십자가 너무 익숙해 있고요, 실감이 안 갑니다. 그런데 아사셀 염소를 이 한 주간 다시 깊이 묵상하시기 바랍니다. 아사셀 염소가 당한 그 수치와 그 모멸감과 그 잔인하게 죽임당하는 그 아사셀 염소를 깊이 생각해 보세요. 바로 예수님이 그렇게 당하셨습니다. 왜요? 왜요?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니까요. 저와 여러분이 그 일을 당해야 됩니다. 우리가 아사셀 염소처럼 조롱당하고 멸시당하고요, 짓밟기를 당하고요, 침뱉음을 당해야 되는 게 저와 여러분 아닙니까? 우리 죄 때문에요. 그런데 예수님은 그걸 못 보는 거예요. 예수님은 그곳에 와서 나를 지켜두시고 당신이, 당신이 나의 죄를 다 가져가시고 우리 죄를 다 가져가시고 우리 대신, 내 대신에 그 모멸과 그 저주의 십자가를 지고 가셨다는 말씀을 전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그런데 이 아사셀 염소는 죽어도 유효기간이 일 년밖에 안 됩니다. 내년에 또 드려야 됩니다.
해마다 대속죄일을 지켜야 되고 해마다 이 아사셀 염소는 또 죽어야 됩니다. 일 년밖에 안 간다니까요. 그리고 더 기가 막힌 것은 히브리서 십 장 일 절로 삼 절에 뭐라 그러느냐. 아사셀 염소 바쳐봐야 돌아서면 그 죄 또 기억난다고 그러잖아요. 불완전한 제사입니다. 그래서 그림자예요. 그래서 히브리서 십 장 십 절로 십사 절에 뭐라 그러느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는 단번에 영원한 아사셀이 되셔서 영원한 대속죄를 드리심으로 말미암아 저와 여러분의 죄를 영원히 깨끗하게 하시기 위하여 오신 줄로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렇습니다. 예. 자, 아사셀 염소가 지나가는데요, 다 조롱합니다. 막 욕하고요, 막 침뱉고 그래요. 그런데 한 사람, 예수님은 그 무리 구경하는 분이 아니에요. 달려들어가지고 아사셀 염소를 밖으로 건져내고는 자기가 그 아사셀 염소가 지고 있던 죄를 자기가 다 뒤집어 씌는 분이에요. 성도 여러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만약에, 만약에 어떤 사람이 예, 범죄를 해가지고요, 그런 어려운 과정, 수치의 과정을 쭉 가고 있을 때에 가끔 범인들 현장 검증할 때 있잖아요. 동네 사람들 계란 던지고 그러잖아요. 그런데 한 사람, 그 범인의 어머니 입장을 한번 생각해 보셨어요? 예수님이세요. 예수님께서 저와 여러분이 그렇게 모멸감을 당하고 조롱당하고 발길질 타이고요, 온갖 멸시천대 당할 때에 예수님은 구경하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하늘에서 보좌를 버리시고 이 땅에 오셔서 저와 여러분 대신에 모멸당하시고요, 그 수치를 당하시고 그 저주의 십자가를 지러 이 땅에 오신 분이 예수님이십니다. 왜요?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기 때문입니다. 그렇잖아요. 누가, 누가 내 대신에 십자가 집니까? 누가 내 대신에 침뱉음을 당하고 누가 내 대신에 저주받을까요? 예수님이십니다. 말씀을 마칩니다. 말씀드렸죠? 영어로도 scapegoat로 되어 있는데 희생양으로 돼서 염소 없애버렸어요. 염소 이미지 없애버렸어요. 찬송가에도 예, 아사셀 염소 노래하는 찬송가 있습니까? 없잖아요. 다 빼버렸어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를 잘 몰라요. 예수님이 아사셀 염소처럼 이렇게 잔인하게 치욕적이고 수치스럽고요, 저주스러운 죽음을 죽고 죽었다는 이것을 실감을 못합니다. 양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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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놓으니까요. 여러분, 기도할 때도 아사셀 염소처럼 돌아가신 한 예수님이라고 기도한 적이 있습니까? 그렇잖아요. 그러나 성경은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은 곧 아사셀 염소라는 거예요. 설교도 이런 설교는 거의 들어보지 못했잖아요. 성도 여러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은 예수님은 이 대속죄일의 희생 염소 아사셀 염소로 이 땅에 오셔서 저와 여러분의 모든 수치와 모든 죄를 깨끗하게 도말하시고 입도 열지 아니하시고 비밀을 지키시고 하나님 앞에서 당신을 희생함으로 저와 여러분을 구원하셨고 저와 여러분을 깨끗하게 해서 하나님 앞에 당당하게 나가도록 우리를 구원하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사순절을 맞이하여 아사셀 염소 우리 예수님을 깊이 묵상하기 원합니다. 이사야 오십삼 장도 또 신명기 십육, 아, 레위기 십육 장도 아사셀 염소를 노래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이 사순절 기간에 예수님의 이 아사셀 염소 되시는 예수님을 다시 한번 뜨겁게 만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십칠 장 빛나고 높은